누구나 나만의 레시피로 취미가 창업이 되고 수익 창출까지. 마마리사는 모두를 위한 플랫폼 키친입니다. 공유주방 플랫폼 마마리사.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음식 창업. 하지만 유지하는 것에는 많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마마리사가 만들어가는 푸드 기반 플랫폼은 비용과 시간은 줄이고 준비는 알차게! 유통 및 판매 채널까지 지원하며 쉽고 안전한 창업의 발판이 되어드립니다. 마마리사는 사회적 가치를 창출합니다. 경력 단절 여성과 중년 여성, 다문화 여성 등 일자리를 제공하고 지역농장 공급 계약을 통해 로컬푸드를 활용하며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돕습니다. 푸드 크리에이터, 나만의 레시피를 가지고 요리를 취미로 삼는 누구나 쉽고 빠르게 창업을 시도해볼 수 있으며 이렇게 모인 사람들이 협업을 통해 더욱 발전하는 장이 됩니다. 마마리사는 단순한 주방이 아닌 플랫폼입니다. 누구나 시간과 비용에 구애받지 않고 요리에만 집중할 수 있는 시설은 기본, 레시피 개발과 조리, 유통 판매까지 원하는 서비스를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푸드 통합 플랫폼입니다. 마마리사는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역량교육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플랫폼과 관련 전문가의 멘토링으로 소비자의 반응을 분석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빅데이터를 분석, 레시피 개발과 단순 판매부터 직접 고용, licensing, 브랜딩, 프랜차이즈화 등 요리에 열정을 가진 누구나 더 큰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음식 창업, 이제 안전하게 도전하세요. 임대료 부담 없이 준비는 빠르게. 전문적인 교육과 온 오프라인 유통 판매까지 돕는 여기는 마마리사입니다.